안녕하세요. 사랑의 타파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앞에 있는 이 제품 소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직사각 프레시 세이버라고 해요. 요거 두 개가 이거 용량이 2.2리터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다 식재료 뭐든지 길쭉길쭉한 거 다 담을 수 있고요. 토마토, 동글동글한 토마토 아니면 통마늘 여러가지 다 보관이 가능해요. 그리고 뭐 샐러드나 뭐 이런 거 해서 보관해도 너무 좋고요. 또 우리가 당면 같은 거 불리고 싶을 때 여기다가 넣고 물 넣고 불리시면 돼요. 정말 좋아요. 당면이 길쭉하니까 여기도 맞아요. 그리고 이제 뚜껑이 보시면 여기 바킹이 없어요. 설거지하고 너무 좋고요. 잘 닫아서 냉장고에 넣어놓거나 실온에 놔도 밀폐가 아주 잘 되니까 정말 좋고요. 자, 이거는 2.2리터, 여기 앞에 핑크색 요거는 1.3리터예요. 얘도 똑같이 얘는 2.2리터, 얘는 1.3리터. 자, 이거는 뭐 길쭉길쭉한 거 보관해도 좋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먹다 남은 상추 같은 거 넣어놓고 고추 같은 거 넣어놔도 정말 좋고요. 아이들 있는 집이나 뭐 요즘에는 뭐 간식 같은 걸 좋아하니까 샌드위치 같은 거 해서 여기다가 딱딱 넣어놔도 정말 좋고요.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 이 프레시 세이버는 이렇게 4개가 얼마냐 하면은 13만 1,000원이에요. 하지만 13만 1,000원 다 안 받습니다. 멤버가 57,510원이면 이 4개가 다 가요. <gasps> 정말 싸지 않아요? 요 앞이 창이 있어서 내용물이 뭐가 들어있는지 다 보여서 좋아요. 자, 이거는 이 기회 놓치면 후회합니다. 이거는 세상에 뭐야, 어? 10,000원, 한 2, 3,000원 꼴 될라나? 너무 싸잖아요? 13만 1,000원짜리를 갖다가 57,510원에 이걸 구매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 싱싱블록, 우리 싱싱블록이라고 하죠. 자, 이 싱싱블록은 어떻게 하냐면, 자, 요게 650ml, 요건 1리터예요. 1리터. 이번에는 색상도 청록색으로 나왔네요. 자, 요거는 우리가 두부나 아니면 식탁 위에 김통 아니면 반찬 해가지고 넣어놔도 좋고요. 뭐든지 해서 넣어놔도 좋아요. 요거는 이제 반찬 용도로 써도 좋고요. 자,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 요거 3개 그리고 2.2리터짜리 요렇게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요렇게 구매하는데 얼마냐? 78,000원이에요. 요렇게 3개 하고 밑에 2.2리터짜리 해가지고 4개가 78,000원인데 멤버가 48,600원. 요렇게 48,600원. 그리고 요거 1리터짜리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2.2리터짜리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 가격이 얼마냐면 72,200원입니다. 하지만 72,200원 다 안 받습니다. 멤버가 34,200원이면 요거 가져갈 수 있어요. 1리터짜리 2개, 2.2리터짜리 1개.
그리고 요거 핑크색 요거 하나 가격이 22,000원이에요. 그러면 이거 두 개가 44,000원입니다. 하지만 멤버가 19,800원이면 이거 두 개 가져갈 수 있어요. 자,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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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하시고 싶으면 낮게 낮게 구매 가능하고요. 이렇게 9개를 세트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빨리빨리 손 빠른 사람이 1등 하겠죠? 자, 생각은 너무 깊게 하시면 내게 안 됩니다. 자, 내게가 되려면 빨리빨리. 그럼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문자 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